여기 그 올타운 쪽에 그 SIAM TV 여기 한번 매장 와봤습니다. 동생들하고. 제가 헤어 드라이 사러 왔는데 똑같아요, 가격이 두 개가 549바트인데. 야, 여기 진짜 여기도 크네요, 매장이. 야, 씨발 55바트면 진짜 거기다. 그냥 세븐일레븐 가격이다. 야, 오빠는
오빠.
그다음에 여기는 <laughs> 어워워워워.
아저씨.
안녕.
ขอบคุณมากเลยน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헤어 드라이기를 그 인터넷 쇼핑몰 그 라자다로 샀는데요. 얘가 한 3주 정도 저와 이제 동거동락을 하다가 엊그제 이제 <laughs> 혼자 막 승질을 내더니 연락가지고 운명을 달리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저희 동네에 이렇게 전자제품 팔고 그 다음에 수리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왔는데, 여기 그러니까 뭐 생활용품, 가전제품 여기 팔고 이제 수리까지 해준다 그래서 여기 조그마한 쇼핑몰인데 헤어 드라이는 없는 것 같은데. 키보드 여기 있어, 키보드. 다 이렇게 마우스, 뭐 키보드 그런 거네 다.
너무 비싸 여기.
싼 것도 있어.
제가 wireless 써야 돼가지고 이건데 이거 790원 너무 비싸.
없어? 너무 비싸?
수리 안 된대 이거. 아깝네.
어디 가서 돼 그러면?
에?
어디 갔어?
쇼피가 싸죠 아무래도. 근데 문제는 제품이 늦게 오고 확실하지 않다는 게 문제죠.
인터넷으로? 그치. 2층에도 그 매장이 몇 개 있나 봐요. 2층에도 뭐 별게 없네요. <laughs> 그리고 가전제품은 아예 없고. 가자 가. 없어 없어. 금방 갔던 곳은 제가 그 구글 리뷰 보고 갔는데요. 그 가전제품 이런 건 아예 없고 컴퓨터나 그런 거에 좀 특화되어 있는 마트네요, 마트. 그래서 대형마트나 아니면 저쪽에 그 공항 가는 길 쪽에 가전제품 파는 매장이 좀 큰 게 있긴 한데 한번 상의를 해봐가지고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 올타운 쪽에 그 SIAM TV 여기 한번 매장 와봤습니다. 동생들하고 가보자. 들어가자.
โปรแรงโปรไวอยู่ที่ไหนก็ช็อปได้
드라이 여기 있네. 드라이랑 다 어이구. 1450원. 이게 제일 싸네요. 529바.
여기 앞에 거기 시장 있어.
전자레인지 한 2000바 내외 하네요. 2000바 정도. 좀 싼 것도 있고.
외국랜드 좀 있는데.
전자레인지 더 싸네 여기는. 전자레인지 싼 것도 있고.
비비어가 싸, 비비.
아, 그러니까 이게 그걸로. 오, 싼 거 있다. 이거 <laughs> 무카타 해 먹는 거다. 무카타.
어, 이거 사? 어?
좋은데 이거?
이거.
제가 헤어 드라이 사러 왔는데 똑같아요, 가격이 두 개가 549바트인데 이게 좀 가볍고 어차피 그 출력은 똑같네. 이걸로 사야겠다. 이런 판 이런 거 많이 판다. 불판 이런 거 좋다.
이거 똑같아 좋아하다.
저가다. 1인용짜리. 야, 그러니까 이런 데도 진작에 와봤으면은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싸네.
싸다.
야, 10,000원 정도 하네. 10,000원. 커피포트. 밥통도 한 500밧, 400밧. 여기 브랜드가 좀 싸다. 여기 브랜드가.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예. 가볍고 그래서 한 1000밧 정도 하고. 가스 렌지도 한 600밧에서 1000밧 이 정도 하네요.
이거 많이 쓰는 거 우리
저렴한 건 300도 있을 거예요.
399바트네.
근데 이게 저희처럼 여행 가서 짧게 드시는 분은 이거 쓰는데 이거 길게 있는 사람은 큰 거 통 쓰더라고요.
아, 여기 지금 있는 브랜드가 싼 것 같아요. 밥통도 380밧. 뭐 이런 것도 여기 이제 사시다 보면 좋거든요. 예. 쓰임이 좋아요. 활용도가 뭐 국 같은 거 끓여 먹기 좋고 전기로. 제가 이제 지금까지 치앙마이 살면서 그 드라이기 있잖아요. 싼 걸로 <laughs> 한 서너 개 샀었는데 이게 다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조금 그 좋은 걸 사자. 그래서 오늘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네요. 오늘 주말 저녁인데 동생이랑 밥 먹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얘가 지금 이쪽으로 걸어오고 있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막둥이 만나가지고 어디 갈지 한번 상의를 해서 밥을 먹던 뭐 맥주를 한잔 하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 동생 기다리는 와중에 또 우리 태국 친구 또 라인 왔네요. 그래서 지금 이 근방 산티탐 어디 있다고 글로 오라는데요. 바로 가까운 데 있는데 동생 오면은 같이 가봐야겠네. 또 어디도 짱 박혔나 이 새끼거든. <laughs> 지금 태국 친구 만나러 갈긴 할 건데 시간이 좀 남아요. 1시간 정도. 그래서 동생이랑 여기 산티탐에, 여기도 가맥집이야. <laughs> 여기 왔어요. 여기를 진짜 한번 가자 한번 가자 했는데 오늘 왔네요. 야, 여기 진짜 여기도 크네요, 매장이. 야, 씨발 55바트면 진짜 거기다. 그냥 세븐일레븐 가격이다.
콜드브루가 있네.
너 밥 먹었어?
밥 먹었지?
뭐 갖다 줘, 뭐 없어?
뭐 먹을 거
아무것도 없냐? 술밖에 없어? 와, 진짜 싸다. 중막 먹을 게 없어?
과자밖에
여기 뭐 메뉴 없어? 뭐 하는 건가? 하나 먹어 이거. 어, 좋아 좋아.
여기 보니까 거의 다 외국인들이네. 외국인들. 서양 애들. 메추리알하고 <laughs> 맹고. 예, 지금 밥 안 먹어가지고 일단 이거라도 먹고 이제 태국 친구 만나러 갈 것 같아요. 까까 먹 이거라도 먹고. 짠, 짠, 짠. 이게 은근히 든든해, 이게 메추리알이. 지금 그 태국 친구는 거기 있대요. 티바에. <laughs> 갑자기 뭐 글로 오라고 그러네. 그래서 동생이랑 다 먹었어요. 먹고 이제 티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별로 안 좋아하는 티바는 나는. 아유. 네, 여기 이제 동생이랑 티바 왔어요. 태국 친구 만나러 가보자. Let's go. 여기 출입구가 저기가 아니고 여기라고 hangout 애들이 알려주네. <laughs> 참나. 아, 여기로 바뀌었구나, 입구가. 어디가? 어워워워워. 티바 오랜만에 온다.
น่ารักน่ารักน้องหมวยน่ารักน่ารัก
ไม่ใช่แล้วไม่ใช่แล้ว
แสงโสมแสงโสม
แสง โชว์
생선? 아, 생선이 안 좋은 추억. 아우, 생선이네. 아우. 안 좋은 추억 있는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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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แสงโสม แสงโสมผู้หญิงกินแล้วเซ็กซี่ มาแล้วเซ็กซี่
ได้ ได้. 아, เหรอ. 이쁘다. สวยจัง จริง
ไม่สวย
저번에 왔을 때하고는 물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 티바가. 저번에는 별로, 별로 안 좋았는데. 성게, 만났어. 오케이. 뭐야, 너무 많이 탔다. 맥맛이다. 맥주 먹어, 맥주 먹으려면. 얘가 지금 안주를 많이 시켰어요. 그래서 애가 또 이거 혓바닥이 고급이라 맛있는 것만 시키거든. 안 먹어요. 약간 fish ball이네, fish ball.
ขาวแบบเกาหลีนะ ขาวแบบเกาหลี แต่คนไทยอย่างเงี้ยเป็น มี
오케이. 자, 얘 뭐야? ชื่ออะไรคะ หมวย หมวย อายุ 20.
หมวย ใช่ 20
아우, 냥냥냥냥냥.
ทำไมเด็กไปเหรอ
ไม่เด็กหรอกกำลังเด็ก
귀엽네. 귀여워요. น่ารัก
น่ารักน่ารัก
ใช่ ใช่.
นี่ไงเพื่อนมาแล้วเนี่ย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หน่อย
안녕하세요, 사랑. 오, เก่งจังเลย 오늘 지금 오랜만에 여기 티바 왔는데 그 예전에 왔을 때 진짜 앉자마자 그 드링크 사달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런 것도 없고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네요. 그리고 여기 PR들도 많이 바뀐 것 같아. 그 전보다는 여기도 많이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야, 오빠는
นิวโอป้า อาจอชิ
그 다음에 여기는 <laughs> 잘한다. เก่งจังเลย ภาษาเกาหลี 아, 뭐야.
ไม่ต้องขอ อะไรอ่ะ เฮิร์น เดี๋ยวดูลอง ไลน์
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ชื่ออะไร 흔 อายุ 20. 야, ทุกคน อายุ 20이네.
22
와, 귀엽게 생겼어요. น่ารัก น่ารัก 야, 얼굴이 이만해, 얼굴이 봐봐. 와, <laughs> 똑같아, 얼굴이. 와. 이제 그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보시면은 약간 이런 술집이 약간 대표적이고 이제 남자들만 가는 그런 태국 술집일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전형적인 그냥 식당이고 술집이에요, 그냥. 그리고 이제 태국 문화의 일부분이고, 예, 절대 뭐 이렇게 나쁜 업소가 아닙니다. 여기 보면 그 태국 여성분들도 와요. 물론 뭐 남자분들이 많죠. 근데 그런 업소들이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식당, 술집, 예, 그런 곳이니까 편하게 오시면 돼요. 편하게 오시면 되고. 근데 이제 말이 안 통하니까 좀 그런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เนาะแค่นี้จิ๊บจิ๊บไม่รู้จักแล้วมั้งจิ๊บจิ๊บ
เนี่ยไม่จิ๊บจิ๊บอ่ะใหญ่ๆเลยเนี่ย จิ๊บจิ๊บอ่ะเกาหลีอายเลยเนี่ยเจอสาวฝางเนี่ยเกาหลีอายเลย
자,
ขอบคุณค่ะเอ้ยเขาให้ทิปด้วย เนี่ยเขามาทีหลังเขายังให้หนูเลยเนี่ย
헤헤헤. เอาเบียร์ซิงหนึ่งขวด
เอาสิงขวดนึงเอาใครกิน
이제 여기는 한 가지 안 좋은 게 애들이 그 드링크 사달라고 좀 push를 해요. 근데 그냥 사주지 말고 저렇게 좀 잘하고 싹싹하게 잘하면은 그냥 100밧 주면 돼요. 100밧. 뭐 다른 술집 가도 마찬가지고 그거면 충분합니다. 물론 이제 치앙마이 전문 유튜버지만 이제 술집, 뭐 클럽 그런 데뿐만 아니고 이제 좀 앞으로 인근 도시들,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11월부터는 그 행사가 많아요. 금방 동생하고 얘기했는데 그 지금 러이크라통 그 티켓 그런 걸 또 어디서 구해야 하냐 뭐 그런 또 의문사항들이 한국 분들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행사나 뭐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앞으로 또 그런 관련해서도 정보를 또 알려드릴게요. 안녕.
ขอบคุณมากเลยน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섯 그릇 해가지고 18밧이구나. 제가 이제 시킨 거는 그 소고기 세트인데 이렇게. 총 깨요. 총. <laughs>
No need to ask, you the smooth operator. Smooth operator.
치킨 봐봐. 치킨 맛있겠지?
오, 맛있겠다.
가서 그래요. 저 지금 라이브 시청하고 있어요.
나왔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쏨땀하고 근데 또 이게 더 낫다 그래가지고 더 시켰습니다. 이게.